오늘은 내일 하실 거 동선을 좀 체크를 하시고 네, 이분의 일 턴으로 할게요. 자, 턴. 음, 쭉. 자, 앞뒤 간격 대형 맞추시고. 오, 정명 선생님도 거기서 중간 포즈 하시고, 지금 영주 선생님 서 계신데 대칭 맞게 쓰시면 돼요. 둘, 셋이에요. 네, 네. 응. 자, 턴 하시고, 턴 하시면 두 분. 아웃. 자, 여기 다섯 분은 한 번 더 안 해보셔도 돼요. 자, 다섯 분 출발할게요. 자, 여기까지 하실게요. 고생하셨습니다.